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우물정 진주바위솔에서 또 예쁜 아이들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또 어, 어, 주문을 해봤고, 요거 꽃들은 야생화들은 또 남의 동생이 이렇게 많이 씨를 이렇게 발화시켰어. 포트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많이 가져왔습니다. 아유 <laughs> 이렇게 해서 함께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아유 너무 예쁜 화분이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것부터 볼게요. 여섯 개 어, 삼만 원, 삼십칠 번. 가격 너무 좋죠. 이거를 어, 어떻게 이 가격에 사겠습니까? 이렇게 길이를 재볼게요. 길이가 어, 십입니다. 십, 십입니다. 그리고 넓이를 재보겠습니다. 십삼이네요. 십삼. 음, 포트를 보면 포트가 이렇게 차이가 이 정도 이렇게 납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기본 풀분, 작은 풀분, 제일 작은 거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렇게 이렇게 나는데 어, 삼광중투 뽀공날 이렇게 심어줘도 이쁘죠. 요렇게 <laughs> 요렇게 심어줘도 이쁘죠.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음, 여기가 이렇게 다 모양이 달라요. 다 비슷비슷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왔습니다. 여섯 개, 여섯 개, 삼십칠 번 이렇게 여섯 개 삼만 원. 모양이 조금씩 다 달라요. 어, 조금 약간 무거운 거는 어, 조형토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물마름이 잘 되고 어, 식물이 굉장히 잘 살아준답니다. 어, 이렇게 너무 가격 좋죠. 어, 작지도 않아요. 이게 육천 원짜리 아닙니까? 이렇게 가격도 좋고 가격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바위솔도 이쁘겠고 야생화도 이쁘고 음, 모든 꽃들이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거 바위솔, 이것도 이거 이것도 참 예쁘죠. 이렇게 바위 달매 어 이렇게 심으면 좀 예쁠 것 같죠. 이것도 이렇게 꽃이 왔습니다. 꽃이 이렇게 왔습니다. 바위 달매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이거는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입한 아이. 이렇게 심으면 좀 예쁠 것 같죠. 이렇게 음, 또 그것도 이쁠 것 같아요. 대문자초도 심어주면 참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여섯 개가 삼만 원. 너무 좋죠? <laughs> 아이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왔고, 음, 참 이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물레화분, 물레화분인데 팔천 원짜리. 아, 큰데요. 이것도 색상도 예쁘고 고급스럽고, 이 두, 두 종류가 이렇게 빛이 안 나서 너무 좋습니다. 또 다 팔천 원짜리 이렇게 어, 포트로 이렇게 놔볼게요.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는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어, 이 포트로 놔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어, 예쁩니다. 이것도 음, 물레화분 팔천 원짜리인데 어, 넓이가 십사. 이제 다리까지 재볼게요. 십이. 길이 다리까지 십이. 다리도 이렇게 튼튼해 갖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너무 예쁩니다. 아무거나 심어도 이 정도 어, 사이즈면 아무거나 잘 어울립니다. 무엇이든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예쁩니다. 이 정도는 저는 이 정도 된 화분을 참 많이 사용하는데, 예, 많이 사용합니다. 딱 이 정도가 제일 쓰기가 좋아요. 야생 아무거나 심어도 아무거나 심어도 되는 아이고, 이것도 북로초 심어주면 굉장히 예쁩니다. 북로초가 참 딱 북로초 심기 좋은 화분입니다. 어, 어, 이거 너무 예쁩니다. 이거 이렇게 또 이렇게 구매했고, 프릴 화분, 아, 이쁜데요. 이건 칠천 원짜리 프릴 화분 칠천 원짜리입니다. 아, 이것도 굉장히 이쁜데요. <laughs> 요렇게 다리가 네 개가 딱 돼 있어. 다리가 이렇게 네 개가, 물구멍도 크고 이렇게. 와, 이쁜데요. 이건 넓이 재볼게요. 넓이를 여기서부터 티 놓은 데부터 이십삼, 티 놓은 데부터 이십삼, 들어간 데는 이십일, 길이는 다리까지 십, 길이가 다리까지 십 넘습니다. 어, 십, 십 넘어요. 이렇고, 아, 너무 이쁜데요. 이거 진짜 이것도 이쁩니다. 요렇게 올려놓고 요렇게 놓고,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야, 진짜 이쁩니다. 이 세트로 요렇게 너무 이쁩니다. 이거는 어, 삼만 오천 원이라 합니다. 이렇게 세트로 삼만 오천 원. 세트로 삼만 오천 원. 음, 예, 너무 예쁩니다. 이게 어, 이렇게 재볼게요. 꼬리부터 몸통까지 이십입니다. 어, 꼬리부터 몸통까지 이십. 그럼 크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런 길이는 그러면 머리부터 다리까지 재볼게요. 십팔. 대충 잽니다. 이게 뭐 이래 돼서 확실하게 재지는 못해요. 십팔이네요. 십팔. 아, 진짜 예쁩니다. 아, 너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laughs> 이것도 굉장히 예쁘죠. 아유, 앉아있는 모습이 어찌나 예쁜지. 아유, 참 예쁜데요. 이것도 길이를 여기서부터 꼬리까지 십육이네요. 이게 그러니까 대자랍니다. 대자. 대자랍니다. 아, 이거 보세요. 대자랍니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세트로 딱 이렇게 두면 화분에 하단 지킴이로서 너무 예쁠 것 같죠? 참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 아유, 진짜 예쁩니다. 진짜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습니다, 여러분. 삼만 오천 원. 이게 너무 품절이 빨리빨리 돼서 이번에 또 입고를 했답니다. 빨리 매진이 되기 때문에 다리도 이렇게 달, 다리 <laughs> 이렇게 참 예쁘죠? 어, 너무 매진 잘 된답니다. 그래서 있을 때 이것도 구입하세요. 삼만 오천 원 이렇습니다. 이번에 다시 재입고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담아 놓고 이렇게 담아 놓고 <laughs> 아, 이거 너무 이쁩니다. 벌레잡이 길쭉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만 오천 원인데 너무 가격이 좋죠. 구멍도 굉장히 크고 이렇게 밑에 이렇게 물 빠짐도 통풍되게 또 이렇게 했습니다. 어, 이게 너무 이쁜데 넓이가 요서 넓이가 삼십오입니다. 넓이가 이거 대충 잡아서 이 삼십오보다 조금 더 되는데 삼십오로 할게요. 이게 삼십오입니다. 이렇게 넓이가 이렇게 삼십오 보고 이쪽 넓이는 이쪽으로는 십사네요. 십사. 낮은 대로 이렇게 재볼게요. 오고 오네요. 오. 이쪽에는 재기가 참 애매해요. 요 제일 낮은 대로 이렇게 재는데 벌레잡이 재배꽃은 깊은 데 심을 필요 없고, 어, 또 바위솔도 깊은 데 필요, 어, 심을 필요가 없어요. 마사 조금만 있어도 살아가는 아이. 우리는 마사를 작게, 마사, 마사만 쓰고, 마사 쫙, 우리는 바위솔을, 음, 칠 년, 팔 년 키워도 무름병을 안 보내는 이유가 이 마사를 작게 씁니다. 마사가 조금 있어도 살아가기 때문에 강인한 바위솔이라서 이 심어주면 굉장히 좋죠. 잘 큽니다. 무름병 없이. 저희 바위솔, 음, 바위솔들 무름병으로 보내는 바위솔이 하나도 없어요. 무름병으로 보내는 바위솔이 하나도 없어요. 저희는. 이게 너무 이쁩니다. 신라토기 팔천 원. 엄마야, 이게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 이것도 얼마나 품질이 잘 되는지 이번에 또 주문 제작을 했답니다. 어, 주문 제작을 이번에 또 해갖고 이렇게 왔는데, 저번에 내가 이거를 주문했는데 없었어. 저 제가 못 받았잖아요. 빨리빨리, 어, 바로바로 이게 매진이 됩니다. 어, 넓이 십사, 넓이 십사. 요 바닥까지는 팔이 돼, 팔 정도 되네요. 팔, 팔보다 조금 구 되나? 이 정도 되고, 길이는 십입니다. 길이 어, 십이. 이렇게 되는데 너무 예뻐요. 야, 진짜 마음에 쏙 듭니다. 이번에는 내가 부탁을 했어요. 꼭 그거 주세요. 이번에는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꼭 신라토기 주세요. 보내주세요. 계속 그렇게 저 앞에부터 그랬는데 이게 한 달 만에 왔습니다. 이게 한 달 만에. 어, 이게 한 달 만에 왔는 신라토기 팔천 원. 너무 가격 좋죠. 와, 이런 걸 어디서 이런 걸 팔천 원짜리 이렇게 좋은 거를 사겠습니까? 그래도 구멍이 이렇게 통풍되게 네 개를, 네 개를 이렇게 통풍되게 해놨습니다. 여기 골목, 여기 이제 다리 없는 대신에 이렇게 통풍을 네 개를 만들어 놓고, 어, 이렇게 여기도 구물구멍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색상도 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이쁩니다. 야, 이렇게 이쁜데요. 엄마야, 사장님, 아이고, 자, 사고 싶어도 구입하고 싶어도 없어서 구입을 못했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가격이 너무 좋죠. 팔천 원이면 정말 가격이 좋습니다.
아, 정말 이쁩니다. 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지금 이거는 여기다가 심어 줄게요. 너무너무 이쁘겠습니다. 파이달매, 파이달매 여기 심으면 진짜 이쁘겠죠. 아, 너무 예쁩니다. 아, 다른 것도 아무거나 다 심어도 예쁘겠습니다. 오, 이것도 <laughs> 이것도 심어주면 너무 예쁘겠죠. 어, 벚꽃나리, 벚꽃나리도 여기 예쁘겠고. 아, 여기 한 세 개 합식에 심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여기서 어, 이 아이도 어, 요거 요거 앵초, 앵초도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기다 앵초 심어주면, 앵초 여기다 심었는데 이렇게 꽃을 이렇게 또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참 예쁘죠. 이거 육천 원짜리, 이거는 대접화분 다 정말 마음에 드네요. 아우, 사장님, 실제 보기 보, 실제 보니까 더 예쁩니다. 실제 보니까 훨씬 예쁘네요. 화분이. 구독자, 남의 구독자 동생이 이렇게 많이 가져왔습니다. 씨를 많이 저를 줬는데 저는 파종을 했는데 이거 하나도 안 났어요. 여우꼬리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백구십 명에게 이거 나눔을 드렸죠. 나눔을 드렸는데 저도 이렇게 파종을 했죠. 하나도 안 났습니다. 아유, 우리 동생은 어떻게 이렇게 파종을 잘 하는지 너무 이쁩니다. 여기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파종을 잘해서 이렇게 음, 어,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 왜 저는 이렇게 안 날까요? 씨앗이. 이거는 음, 혼합, 혼합인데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많이 가져왔습니다. 어, 이것도 천일홍, 이건 천일홍이고 이렇게 이렇게 많이 가져왔습니다. 제 이 친구랑 꽃은 내 친구님 거랑 어, 또 우리 또 친구 거랑 이렇게 세 집을 가져왔는데 꽃은 내 친구님 거는 어제 와서 가져가고 <laughs> 어제 와서 가져가고, 저 이거는 이제 우리 또 친구 내 꽃 많이 주는 그 친구 가를 거예요. 가를 거고, 미소 사오리는 저희 집에 있다고. 아, 이거는 보니까, 아, 이건 또 엔드리스 썸머 더블라이트. 와, 이거를 이렇게 두 개를 또 가져왔네요. 이렇게 이것도 이제 삽목해서 키운 아이입니다. 이렇게 삽목을 너무 잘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져오고, 아유 세상에 동생님 너무 고마워요. 여우꼬리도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예쁜데 이렇게 모 이렇게 모아서 어, 꽃이 피어주면 굉장히 예쁘겠죠. 아, 실제 보니까 꽃이 예쁘네요. 이렇게 우리 씨앗 보내드린 음, 구독자님들 이게 나왔나 모르겠네요. 꽃이 피었나 모르겠네요.
음, 내년에는 어, 파종을 잘해서 좀 이렇게 좀 많이 풍성하게 어, 이렇게 키울 수 있게끔 해봐야 되겠어요. 모종판에다가 동생은 어, 씨앗을 파종합니다. 저는 그냥 노지에다가 파종했더니 하나도 안 났거든요. 어, 모종판에다가 하면 이렇게 어, 성공을 한답니다. 아, <laughs> 또 요것도 이거는 어, 겹접식고 사모아 로즈입니다. 사모아 로즈. 이렇게 하나는 또 친구 거, 하나 내 거 겹으로 피는데 분홍색으로 피는데 분홍색이라 해야 되나 살몬색이라 해야 되나 너무 꽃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이렇게 또 가져오고, 내보고 키 크다고 키 큰 거 싫다며 하면서 <laughs> 그래도 나 좀 줘 해갖고, 그래 이렇게 이제 하나는 친구 거고, 이렇게 이거는 우리 동창생이, 이거는 빅베고니아 어, 집에 많이 있어서 많이 큰 통에다가 많이 심었대요. 어, 이거는 붉은색, 이거는 음, 이렇게 분홍색이고, 붉은색은 잘 되는데 분홍색이 진짜 안 되더라고요. 그래 놓으니까 붉은색은 하나, 분홍색은 두 개 이렇게 해서 음, 화분에 심어 있는 거를 그 통에다가, 화분이 바닥이 아니고 화분 통에다 큰 통에다가 가득 심어 놓고 있는데, 그래 이거를 이렇게 뽑아 왔어요. <laughs> 이렇게 아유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꽃 보면 제일 행복하죠. 아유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어, 친구가 준 거랑 또 동생이 준 거랑 이런 예쁜 꽃이랑, 아, 우물정 진주바위솔에 또 구매한 또 우리 예쁜이들이랑 또 이렇게 해서 어, 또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빨리빨리 또 매진이 되니까 어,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음, 찜해서 또 구입하세요. 남부에는 폭우가 한 달 동안 왔습니다. 한 달 동안 무진장 쏟아졌는데 이 폭우가 또 중부로 올라간 것 같아요. 동해 쪽으로 어, 그렇게 올라간 것 같은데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주말 즐겁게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